보시는 모델은 이백팔십팔만 원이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오늘은 이월 세일로 핫한 자전거죠. 바로 서벨로 s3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벨로 s3 이월 할인으로 엄청 핫합니다. 현재 s3 울테그라 구동계 자전거 같은 경우는 완차가 이백팔십팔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기간 할인이라서 언제까지 이 할인이 지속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장이고요. 물방울 무늬 안장이 유명한 서벨로죠. 너무 가벼워서 한 손으로 척척 떨어지네요. 서벨로 s3 기본 휠로 마빅 코스믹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월 제품 특성상 약간의 기스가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출고 전에 꼼꼼히 체크해 주겠습니다. 네, 다행히 이 제품은 특별한 이상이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립을 이어가 볼게요. 액세서리 박스입니다. 자, 액세서리 박스 구성은 브레이크, 각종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마찬가지로 피팅은 사용자분이 오시고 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핸들은 걸어만 줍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설치해 줍니다. 서벨로 울테그라. 너무 세게 쪼을 필요 없어요. 구십 도 정도 됐을 때 꾹 눌러주면 충분히 고정이 됩니다. 배럴로 케이블을 넣어준 다음에 요 사이로 쏙 집어넣어줍니다. 깔끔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다시 쪼아줍니다. 브레이크 toe-in 작업을 실시해 줘야 됩니다. 탁스 toe-in 작업 툴을 이용해서 실시해 줄게요. Toe-in 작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영상을 한번 참조 부탁드립니다.
Toe-in 브레이크 효율을 높여주는 작업이죠.
네, 이렇게 브레이크 세팅이 끝났으면은 커팅. 그리고 물방울 무늬가 특이한 서벨로 s3 seat post 안장입니다. 사용자분께서 오시면은 커팅을 하고 세팅을 할 거기 때문에 우선 꽂아만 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렛츠 변속 세팅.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변속 세팅을 자랑하는 서벨로 s3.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서벨로 s3 자전거의 무게를 궁금해하시는데요. 오십일 사이즈고요. 완차 세팅 그대로입니다. 바로 한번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서벨로 s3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오십일 사이즈입니다. 과연 이 자전거의 무게는 칠 점 칠일 킬로그램입니다. 에어로의 기본 알루미늄 wheelset입니다. 그리고 stem handlebar도 알루미늄이에요. 만약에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면 wheelset과 stem handlebar만 교체하면 충분히 칠 킬로그램 초반, 육 킬로그램대까지 노려볼 수 있는 멋진 자전거입니다. 네, 이렇게 서벨로 s3 조립이 끝났습니다. 현재 이 서벨로 출시 가격은 원래 오백사십만 원이었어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식 s3, 에스파이브가 나오면서 이월 할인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 서벨로입니다. 보시는 모델은 이백팔십팔만 원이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풀 울테그라의 카본 바디를 갖고 있는 서벨로 에스 쓰리입니다. 네, 오늘 서벨로를 구매하신 이 고객분께서는 기존에 타시던 자전거에서 휠을 탈거하고 여기에 끼울 거고요. 그 다음에 페달도 기존에 타시던 자전거의 페달을 끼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작업까지 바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고객분께서 타고 다니시던 엘파마 자전거입니다. 여기서 휠을 탈거하고요. 페달을 빼주겠습니다. 어, 바퀴 같은 경우는 꼬시면은 이제 상태 확인하고 바꿀 거기 때문에 페달만 설치하고 작업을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이제 빼고요. 서벨로 s3. 네, 이렇게 서벨로 조립이 끝났습니다. 엘파마에서 기함인 서벨로로 넘어오셨는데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그 다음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벨로 s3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